제가 사업하는 방식이 명확합니다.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네, 안녕하세요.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기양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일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에 임하는 자세가 좀 달라요. 내가 고객을 대할 때나 어떤 회사를 대할 때도 내가 이 회사한테, 이 사람한테, 이 고객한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고 그 도움을 될 수 있는 걸 끊임없이 찾아가는 과정, 그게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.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. 저희 부자사장연구소 채널이 드디어 유튜브 수익화가 시작이 됐습니다. 벌써 이만 원 돈 벌었습니다. 네. <laughs> 저희 같은 비즈니스 채널에서는 광고를 붙이지 않는 게 훨씬 좋아요. 왠지 한번 볼게요. 클릭당 일 원 정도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을 텐데, 저희는 그렇게 광고 수익을 올리는 것보다 제 채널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무런 허들 없이 잘 들어와서 편안하게 잘 보고 나가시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도움이 돼요. 그 안에서 백 명의 청자 중에서 한 명이 저희한테 상담 신청을 하거나 저희에게 어떤 도움을 요청한다고 하면 컨설팅 수수료가 훨씬 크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제 채널에 광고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왜 그럴까요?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. 저는 제 채널이 더 홍보가 되고 유튜브 안에서 더 발전했으면 좋겠어요. 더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고 더 많은 구독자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유튜브라는 회사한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볼게요. 유튜브가 돈을 버는 방식은 뭘까요? 유튜브라는 회사가 돈을 버는 방식은 광고 수입이죠. 그렇다고 하면 우리 고객들이 편안하게 잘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 제 욕심 때문에 유튜브에 광고를 내지 않으면 유튜브는 저로 인해서 돈을 버는 게 없죠. 제가 최소한의 광고를 붙여줘야 유튜브는 부자사장연구소라는 채널은 돈이 되는 채널이야. 돈이 되는 채널이고 고객들이 좋아하니까 더 노출시켜줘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제 채널을 더 노출시키고 제 채널은 더 많은 구독자를 모을 수 있게 되겠죠. 만약에 그게 아니고 유튜브가 돈을 어떻게 버는지 모르겠고 나는 그냥 상담을 하는 게 내 주업이니까 난 상담 유치만 할 거야, 나는 교육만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광고를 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유튜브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없죠. 그럼 안 되잖아요. 셋이 같이 일하는 건데 저도 일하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일하는 거고 우리 유튜브라는 채널은 그 매개체가 돼주는 건데, 그렇다고 하면 저는 유튜브한테 도움을 돼야 되겠죠. 단돈 십 원이라도 도움이 돼야 되겠죠. 도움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두 가지 방식이 있죠. 제가 직접 광고주가 돼서 광고를 하든지, 아니면 다른 광고주가 저한테 광고를 붙일 수 있게 하든지. 됐나요? 제가 이 알고리즘이라는 걸 잘 몰라요. 그냥 생각해보는 거예요. 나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시작할 때부터 제 채널은 프리미엄으로 만들어놨어요. 비용을 내는. 전 그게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 그런지 생각해볼까요? 유튜브에게 한 달에 그래도 팔천 원, 구천 원씩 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유튜브를 찍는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유튜브가 좋아하지 않을까?
본인한테 도움이 되니까. 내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아, 내가 매달 구천 원씩 구독료를 내면 나를 좋아하겠구나. 아, 또 뭐가 있을까? 내가 채널을 키워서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면 좋아하겠구나. 사람들을 많이 모집할 수 있으니까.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광고를 붙일 수 있을 만큼 성장을 했을 때 광고를 붙여서 유튜버에게 돈을 줄 수 있으면 좋겠구나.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유튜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, 돈을 줄 수 있는 거, 이 부분을 생각해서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하면 노출 빈도도 더 커진 것 같아요. 이 구독자가 늘어나는 속도가 예전에 비해서 더 빨라진 것 같더라고요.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계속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이 부분을 생각해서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. 생각하고 실행하고 생각하고 실행하고 돈 주고 돈 주고 돈 주고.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계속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네, 지식을 드리고 드리고 드리고. 그렇게 해서 제가 무언가를 계속 공급할 수 있는 사람이 됐을 때, 그래야지 이분들도 저를 돕지 않을까요? 유튜브도 그렇고 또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거죠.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 일이 있어요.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저랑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 컨설팅 안 받으실걸요? 예를 들어 볼까요? 똑같이 연구소 설립을 해야 된대요. 연구소 설립을 하는 비용이 저희 회사 비용이나 다른 회사 비용이랑 마찬가지래요. 그럼 다른 회사한테 연구소 설립을 맡길 걸 저희한테 연구소 설립 맡기겠죠. 아이에스오 인증을 받아야 된다고 해볼까요? 비용은 다 똑같습니다. 그럼 굳이 다른 회사한테 받느니 한번 검증되고 또 저랑 얼굴을 봤기 때문에 온라인상이지만 지인관계로 있는 저한테 받겠죠. 또 볼까요? 우리 회사가 똑같은 기업 금융상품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 회사를 찾아오는 A한테 하느니 실력이 검증돼 있다고 판단이 되고 얼굴을 내놓고 하고 <laughs> 라는 신뢰관계가 형성이 돼 있는 저한테 의뢰를 할까요? 그런 거예요. 네. 제가 사업하는 방식이 명확합니다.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저희 부자사장연구소는 우리 사장님들 도움드릴 수 있는 채널이니까요. 저희 카페에도 자주 찾아와 주시고요. 전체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저희 부자사장연구소 카페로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대출 부분에 대해서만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기업금융연구소 카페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감사합니다.